최근 인도가 심각한 문제에 직면하였는데요. 글로벌 기업 삼성을 상대로 한몫 챙겨보려던 꼼수가 오히려 자기 발등을 찍게 되고 참교육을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까지 이어지던 삼성 공장의 불법 파업이 여러 글로벌 대기업들의 철수를 앞당기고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된 일인 걸까요? 많은 글로벌 대기업들이 현재 인도 시장으로 몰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도에서도 특히 인구 규모가 가장 큰 첸나이 지역은 막대한 잠재력을 갖추고 있어서 기업들이 주목하는 곳이죠. 또한 인도 인구가 14억 4천만 명으로 세계 최대 규모인 만큼 인도 시장의 성장 잠재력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인도에 진출한 미국 대기업들의 시장 진출은 잠정 지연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애플과 구글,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등이 인도 시장 진출을 계획하거나 진행 중이었는데요. 특히 미국의 애플과 테슬라는 다른 국가보다도 인도에서의 진출을 가속화하고 있던 참이었습니다. 애플은 지난해부터 최신형인 아이폰 14를 시작으로 올해 아이폰 15까지 인도에서 생산하고 있었고, 특히 올해 4월 인도 최대 도시인 뭄바이와 수도 뉴델리에 첫 오프라인 매장을 열었을 때 애플 CEO가 직접 매장 개장식에 참석할 정도로 인도 시장에 공을 들여왔습니다. 테슬라 역시 첸나이에서 생산 공장 설립을 계획하고 있었으며 빠르면 이달 말 인도를 방문해 인도 총리와 회담을 가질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잦은 파업으로 현지 진출 기업들의 비명이 따라 들려오자 여러 글로벌 기업들은 다른 대안을 모색 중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애플은 중국 대신 인도에서의 생산 비중을 높이고 판매 네트워크를 강화하는 등 인도 시장에 대한 관심을 높여왔습니다. 테슬라 또한 인도의 총선 기간과 맞물려 있어서 인도 정부가 외국 기업의 투자를 유치해 일자리를 창출하고 경제를 활성화하려는 모디 총리의 정책과 부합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때문에 인도 정부는 전기차 관세를 낮추는 등의 정책을 통해 외국 기업의 현지 생산을 촉진해왔고 테슬라의 진출은 이러한 정책의 일환으로도 받아들여질 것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기업들에겐 여전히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남아 있었는데요. 바로 인도의 숙련된 노동력 부족과 더불어 잦은 불법 파업이 미국 기업들의 성장을 방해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인도는 이번 미중 갈등을 기회로 삼아 세계의 주요 기업들이 인도로 시선을 돌리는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상당수 기업이 인도 사업을 아예 포기하는 지경에 이르렀는데요. 그동안은 글로벌화와 저렴하고 풍부한 노동력을 활용하기 위해 많은 미국 기업들이 인도의 제조 공장을 설립해왔습니다. 미국의 대기업들은 주로 세계적인 브랜드이다 보니 인도에서 이들 회사에 취직하면 사회적 지위가 상승할 뿐만 아니라 높은 임금과 불확실한 미래의 등불을 밝혀주는 존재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글로벌 기업의 인도 공장에서 파업과 시위가 점차 일반화되어 가면서 업종별 최고의 기업들인 삼성과 구글, 애플 등이 최근 인도 미디어에서 노사 문제로 자주 거론되고 있습니다.
인도 기업들의 대기업화와 복지 혜택이 좋아지고 고도 성장으로 근로자들이 눈만 높아져서 발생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인도에서 근로자 파업이 인도의 현지 기업들보다 해외 기업들에서 자주 발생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처음엔 근무자 만족도가 증가했으나 부당 대우를 받는다고 생각하는 근로자 집단들은 여전히 파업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인도 정부 보고서에 따르면 2014년부터 2023년까지 약 1000개의 외국 기업이 인도에 진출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같은 기간 283개 기업이 인도를 떠나거나 문을 닫았다고 전하였습니다. 영국 매체 이코노미스트는 빠르게 성장하는 인도의 경제 규모를 고려하면 283개 기업이 인도에서 철수한 것은 매우 많은 수치라고 지적했습니다. 인도를 떠난 여러 해외 기업들은 열악한 도시와 도로 인프라, 탁하고 안 좋은 공기, 빈번한 근로자들의 파업으로 인하여 곤욕을 치루었다고 이야기했는데요. 지난 7월엔 한국의 현대자동차 인도 공장에서도 노조 파업 때문에 생산 차질을 겪은 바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현대자동차 인도 공장 노조는 첸나이 공장에서 해고된 근로자의 복직과 임금 인상 등을 요구하며 파업에 나섰다고 하는데요. 현대자동차는 1996년 인도에 첫 진출하여 현지 법인을 설립했으며 2년 뒤인 1998년 스리페룸부두르 공장에서 경차 아토스를 개조한 상트로를 첫 양산했습니다. 이후 2021년 중국 공장에 이어 해외 공장 중 두 번째로 누적 생산 1000만 대를 달성하는 대기록을 세웠죠. 하지만 현대자동차 인도 공장은 2008년부터 2021년까지 노동자들의 불법 파업과 공장 점거농성 등으로 몸살을 앓았습니다. 당시 인도 노동자들은 비정규직 노조 인정과 해고자 복직 임금 인상 등을 요구하며 이틀에 한 번꼴로 파업을 벌였다고 전해집니다. 게다가 회사에서 제공하는 점심 식사를 거부하는 등 점심 단식을 하면서 파업을 이어간 것으로 밝혀졌었습니다. 인도에서 가장 큰 투자자인 현대의 경우만 봐도 지난 몇 년간 노사 관계가 원만하지 않은 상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인도에 진출한 해외 기업들은 인도 근로자들의 무리한 요구와 복수 노조들의 주도권 문제, 개별 노조와 결탁한 정당 등 외부 세력 개입으로 상식적인 선에서 파업 타결이 어렵다는 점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파업은 보통 근로자들이 공정한 임금이나 작업 조건, 복지 혜택 등을 요구할 때 발생하는데 인도에선 이런 조건보다 파업의 정치적인 입김이 작용하고 있는 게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는 상황입니다. 이번 인도 삼성 공장의 파업을 주도했던 노조 역시 인도에서 가장 큰 규모의 노동조합인 CITU와 연합했다고 하는데요. 무엇보다 CITU가 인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강경 좌파 정당의 지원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CITU는 약 660만 명의 회원을 보유한 강력한 조직으로 단순 파업 지원을 넘어 다른 전자 제조 업체에서도 노조 결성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삼성뿐 아니라 애플 등 외국 업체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커 주목받고 있습니다. 파업을 당하는 당사자인 미국 등 해외 기업들은 쟁점을 가급적 빨리 해결하고 요구 조건을 되도록이면 들어주려는 식으로 손쉽게 타협하려 하지만 인도 노조는 이미 이런 성향을 간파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파업의 순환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인도의 노동법은 추상적이고 애매모호해 노동법 위반 시에도 정부에 의한 제재가 크지 않는데요. 정부의 이런 미숙한 대응과 연이은 현지 근로자들의 파업으로 다국적 기업의 투자가 줄어들고 있으며 미국 대기업들의 철수가 이어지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애플 역시 브라질의 생산 부지를 탐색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블룸버그 통신은 인도와 삼성전자의 냉랭한 분위기를 감지한 미국의 기업들이 현재 다른 대안을 찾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초조해진 모디 총리는 미국 기업들의 우려를 완화하고 제조시설을 유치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지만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인도는 여전히 많은 도전 과제를 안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인데요. 빈번한 노사 갈등과 열악한 인프라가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인도 총리가 직접 나서 미국 기업들에게 보다 친절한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지만 해외의 일부 네티즌들은 노조 소식이 들릴 때마다 해외 기업들이 불쌍해진다. 이 기회에 차라리 다른 나라로 공장을 이전해 라며 노조에 대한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제는 인도가 어떻게 이 노사 문제를 극복하고 해외 기업들이 인도 시장에서 어떻게 더 크게 성장할 수 있을지를 지켜볼 때인 것 같습니다.